주간 꾸레!
그래.
네, 바르셀로나가 새로운 회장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내가 왜 지금 언제 하는지 알아?
왜, 왜?
왜 이스타 와서 얘기하고 여기 와서 뒤늦게 얘기하냐고.
아니야, 아니야.
어? 어?
이스타에서 보는 맛이 있고 또영주티비에서 보는 맛이 있지?
아, 뒷북이 되잖아, 뒷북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 얼마나 어, 다른 얘기들 하는지 내가 두 개 대조해서 보겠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네.
네. 자, 라포르타 회장이 당선이 됐습니다. 바르셀로나 사십이 대 회장으로 당선이 됐죠. 삼월 칠일 회장 선거가 있었는데 말 맞고 탈 많은 이 회장 선거가 펼쳐졌습니다.
음. 드디어 끝났어. 아, 이거 너무 질질 끌었어.
음, 원래는 일월 말에 예정이 돼 있었는데 이것이 삼월 칠일로 연기가 됐고요.
네. 음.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선거가 이루어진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보도에 따라서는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
음. 네. 네.
십일만 이백구십 명의 소시오가 투표권을 갖고 있어요. 그 중에 칠만 명 이상이 바르셀로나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로 바르셀로나에서 투표가 이루어졌는데 이번에는 코로나 기간이잖아.
네.
그래서 방역을 굉장히 철저히 했다고 해요. 사회적 거리두기도 두면서 투표하고 그리고 뭐 마스크 다 착용해야 되고 그런 가운데서 여섯 곳에서 투표가 실시가 됐습니다.
음. 네. 그래서 어디 가서 투표하셨나요?
저는요, 마르카에서 그냥 봤는데요.
어. 어? 아니 뭐 온라인 투표라도 한 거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네.
우편 투표가 이만 명이 참가를 했다고 하는데 하고는 싶었지만 네, 받아주지 않을 것 같아서 못했습니다.
네. <laughs> 네.
제가 이거 마르카에서 생방송하는 거를 계속해서 지켜봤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 투표가 어떻게 진행됐는지 다 알고 있는데 일단은 열 시에 라포르타 회장이 투표를 하고 그리고 열 시 사십오 분에 프레이사 후보가 투표를 하고 그리고 열한 시 넘어서 이제 폰트 후보가 투표를 하고 그 과정에서 이제 메시가 메시 아들 티아고하고 와서 하고 그리고 이제 바르셀로나 팬들에게는 좀 아쉬운 아들이죠.
네. 네.
보얀도 와서 투표를 하고 그리고 루이스 엔리케 현 스페인 대표팀 감독도 와서 이제 투표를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뭐 부스케츠라든가 알바라든가 이런 선수들은 당연히 투표를 했겠죠.
음. 음.
그뿐만이 아닙니다. 바르셀로나는 축구팀만 있는 게 아니니까 뭐 농구팀에서도 그리고 핸드볼팀에서도 와서 이제 투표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농구팀도 있죠. 네.
그래서 이제 투표 끝날 때마다 누가 될 것 같느냐, 뭐 누구가 뭐 될 것 같아요, 누구 찍었어요, 뭐 이런 얘기를 물어봤는데 그럴 때마다 뭐 잘들 피해 가더라고요.
음, 음. 음. <laughs> 음, 그러면은 <laughs> 피해 가야지.
<laughs> 아, 여하튼 기대보다는 전체 투표자 수가 많진 않았습니다.
어? 음.
그러니까 투표권을 갖고 있는 게 십일만 이백구십 명인데 전체 투표자의 오십 점 사이 퍼센트인 오만 오천육백십일 명만이 투표를 했고요. 그중에서 삼천육백이십팔 명은 막 그런 거 있잖아. 투표용지에 메시 남아줘.
메시 남아줘.
어, 어, 킹간 메시 막 그러고 아, 나 누구 찍을지 모르겠어.
스테이. 어? <laughs> 어.
빈봉투 막 이런 사람들. 그래서 무효 처리된 게 있습니다.
바르토메오는 자기 이름 썼을까?
모르겠어.
<laughs> 네.
아, 참 참고로 바르토메우 호안 가스파르트, 바르셀로나 역사상 가장 최악의 가, 어, 회장이라고 불렸던 인물들도 다 투표권을 행사를 했습니다.
음. 음. 네.
자, 라포르타가 사십이 대 회장으로 선출이 됐는데요. 총 투표의 오십사 점 이팔 퍼센트, 삼만 백팔십사 명이 라포르타를 지지했습니다. 참고로 폰트가 이십구 점 구구 퍼센트인데 만 천 명 정도가 지지를 했고요.
네.
프레이사가 팔 점 오팔 퍼센트인데 약 삼천오백 명 정도가 지지를 했더라고요. 자, 라포르타 회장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변호사이자 사업가이자 정치가인데요. 이천삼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바르셀로나 회장직을 수행을 했습니다. 그때 우승 트로피만 열두 개를 들어 올렸어요. 라리가 우승이 사 회, 챔피언스리그 우승이 이 회, 특히 이천구 년도에는 과르디올라 감독과 함께 역시 육 관왕, 그러면서 굉장히 성공적인 시대를 연 회장으로 유명하죠.
네. 음.
그 다음에 산드로 로셀이 회장이 됐다가 이제 문제를 일으켜서 내려가고, 그러면서 바르토메우 회장이 됐고, 바르토메우 회장하고 회장 선거를 했을 때 이천십오 년도에는 라포르타가 떨어졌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도전을 해서 됐는데요.
야, 돌아보면은 바르토메오한테 떨어지다니.
아, 근데 이제 바르토메우가 그때 또 트래블을 달성해서,
그러니까 야, 얼마나 지금 어 겉으로 드러나는 것에 많이 집중하는지 또 알 수 있는 대목이기도 하죠.
음, 네. 자, 당선 소감으로는 크게 두 가지를 얘기했습니다. 크루이프이즘하고 그리고 메시 잔류. 그런데 자세히 들어가 보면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 뭐 선수들 만난다, 쿠만 감독 만난다, 은행 만난다, 그리고 스폰서들 만난다, 여러 가지 만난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음. 네. <laughs> 네.
그러니까 해결할 일이 많은 거죠.
네.
그 선수들도 잡아야 되고 여기다 부채도 다 갚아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바쁠 것으로 보이는데, 그런데 사실 회장 선거 전에도 확실하게 세부적인 공약은 부족했어요.
좀 아쉬웠죠. 예, 특히 폰트 후보가 정말 세부적으로 계획적으로 굉장한 또 프로젝트를 제시를 하다 보니까 더 비교되기도 했죠.
네. 음. 네.
예.
그래서 회장 선거 이 직전에 토론회에서 폰트가 아, 라포르타는 이미지만 있을 뿐 세부 공약이 없다, 이렇게 공격을 했습니다.
음, 음. 네.
그때 이제 라포르타가 굉장히 강력한 한 방을 날리죠.
음.
내가 회장이 돼야지만 메시가 잔류한다. 다른 사람들이 회장되면 메시 떠날 것이다.
<laughs> 네.
아예 그냥 대놓고 공격을 해버립니다.
<laughs> 네.
그것이 매우 컸다고는 또 생각을 합니다.
네.
여하튼 그런
야, 역시 정치인은 이미지야.
그래, 이미지야.
어,
야, 산티아고 베르나베우 건너편에다가 자기 포스터 붙여놨다니까.
그러니까 대단한 사람이지.
대단한 거지.
예.
그만큼 이제 또 회장 선거를 많이 치러본 경험이 있고, 아, 당선 소감 여러 가지 얘기를 했고요.
네, 네.
그 가운데에서 이제 세부적인 공약이 없다 보니까 당선되고 나서 여기저기서 의문의 눈초리를 던지기도 합니다.
음, 네.
야, 어떻게 할 생각이야? 메시 잔류시킨 다음에 근데 파리에 집 샀대. 그럼 뭐 어떻게 잔류시킬 건데?
네.
그리고 아, 부채 갚은 다음에 그래, 라포르타 네가 네 임기 동안 십사억 달러 벌겠다는 거 알겠어.
음. 음.
네가 그렇게 공약한 건 알겠어. 근데 십사억 달러를 어떻게 벌 건데? 그러면 이런 거에 대해서는 얘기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렇지. 아니, 십사억 달러 벌겠다고 해서 모두 십사억 달러를 벌겠다고 기대하진 않아.
음, 음.
근데 그에 대한 세부적인 계획을 봐야지. 아, 그래도 이렇게 이렇게 해서 벌어갈 수 있겠구나. 팀이 또 다시 제자리를 찾아갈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것들이 부족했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스포츠 프로젝트 구성원도 뭐 알레마니, 바이데스, 알렉산코, 바르주안 여러 선수들이 있긴 있는데,
예. 오베르마스 이제 안 가. <laughs> 오베르마스 잔류 감사합니다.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laughs> 아니, 알레마니가 이렇게 자리 잡고 원래 요르디 크루이프가 오베르마스 막 떠나면은 그 자리 아약스 디렉터에 앉을 계획이었거든요.
음.
이렇게 데려가 주시니 오베르마스는 그냥 종신하셔야지.
아니, 아직 정확한 건 모릅니다, 여러분.
아약스에. 야, 오베르마스도 안 가니까 테나우도 남겠네.
네.
좋다. <laughs>
이게 다 나의 계획 안에 있는 겁니다, 여러분.
환영한다 라포르타.
흔들리지 마세요. 네, 왜 그러냐면은 쿠만 감독이 일 년 정도를 더 이끌고 그 다음에 오베르마스하고 터나우가 같이 오고, 네, 그리고 나서 어, 이 년 정도 이끈 다음에 그 다음에 사비가 오고.
<laughs> 음. 같이 온다고? 이걸 이렇게 그린다고? 여기 또 빌드업 중 뜬다. 어? 내가 이걸로 때려야지. <laughs>
제 생각은 그렇다 이겁니다.
에.
자, 여하튼 여러분이 라포르타 회장이 어떻게 일할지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뭐 공약이라고 하는 게 뭐가 있었지? 이렇게 돌아보면 굉장히 뭉뚱그려서 있어서 저희가 설명드리기가 좀 어려운 면도 있긴 있습니다.
음. 그치. 예.
일단은 아까 전에 얘기한 대로 임기 동안 십사억 달러 벌겠다. 그래서 지금 단기 부채 같은 경우에는 은행 만나서 빨리 이제 기간을 연장시키고 그 스폰서들 다 만나서 계속해서 스폰을 할 수 있게끔, 그리고 새로운 스폰서 계약을 맺겠다는 얘기를 했고요.
네.
그 선수들 만나가지고 재계약 협상도 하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자, 제가 느끼기에는 이 공약이 이루어질지 안 이루어질지 모르겠지만 라포르타 입장에서는 지금부터 빠르게 움직여야 돼요.
음.
지금 팀이 안정권으로 가고 있다는 거는 성적은 지금 안정권으로 가고 있거든요.
그렇죠. 예.
거기다 이제 새로운 회장이 왔으니까 회장이 장기 비전을 만들어서 은행들 돌고, 네, 선수들 만나고 감독 만나고 그러면은 아, 바르셀로나 빠르게 정착되고 있구나.
음.
왜냐면 지금 쿠만 감독이 많은 걸 해준 거예요.
음.
성적이 뒤따르고 있기 때문에.
진짜 잘 버텨줬죠.
네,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안정권을 음.
예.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다만 라포르타가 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사생활에서 문제를 일으키면 안 돼요.
음.
그러니까 이제 뭐 철로 된 팬티라든가 아니면 여자 문제라든가, 그리고 파티도 그만해.
<laughs> 네. 아이언맨이셔, 아이언맨. <laughs> 어.
파티도 어 그런 거에서 문제를 일으키면 안 됩니다.
아, 음.
그리고 쓸데없이 해외 사업 벌이면 안 됩니다. 네, 그랬다가 망한 경험 있으시잖아요.
<laughs> 일단은 바르셀로나에 좀 집중해야 돼, 지금은.
네, 네. 지금 바르셀로나에 내에서 어떻게 해서든 안정적으로 단단한 재정적인 상황과 팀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게 우선적으로 이루어져야 됩니다.
네. 음, 음,
저 개인적으로 봤을 때 회장 선거 보면서 라포르타가 진짜 정치가긴 정치가구나 이런 생각 들었어요.
음, 음, 네.
어떤 상황에 대해서 정말 잘 이용한다. 그러니까 메시를 정말 잘 이용했어요.
음. 그리고 다른 후보들과는 달리 말을 참 교묘하게 잘 빠져나갈 구멍들을 만들어 놓고 어, 이야기를 한다.
그래, 맞아. 음,
어, 거기에서 또, 예, 또 정치 구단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음, 네.
예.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라포르타는 이미지의 승리다. 그러니까 바르셀로나 팬들이 지금 마음속에서 약간의 갈등이 있거든요.
음,
전성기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
음, 네.
아, 그때 우리의 최고의 전성기가 언제지?
음,
아, 맞아. 이천구 년도지.
음,
그때 회장 라포르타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고, 또 하나는 변화는 필요한데 좀 안정적으로 갔으면 좋겠다.
그렇죠.
폰트는 굉장히 좋은데, 이게 폰트의 계획도 좋은데 이러면 변화가 너무 시다, 너무 세다.
음.
그러면은 이런 변화 속에서는 소위 얘기해서 실업자들이 또 나오고, 또 누가 또 취직을 하고, 또 내부적으로 너무 많은 변화가 있고, 그럼 시끄러울 수가 있고, 그럼 팀이 또 흔들릴 수도 있다.
예, 극단적인 변화를 가져가는 데 있어서의 그런 흔들림? 이런 내용들이 없을 수가 없거든요.
음,
그런 것들이 좀 우려되고 사람이 이게 위험하고 위기일수록 좀 안정적인 걸 찾게 돼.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다 보니까 또 라포르타가 이 시기에 나온 게 또 주요하지 않았나.
음, 음.
아, 그런 생각도 들어요.
여기다 라포르타 같은 경우에는 회장 후보로 나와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사이의 지지를 계속 유지한 가운데 폰트의 지지율을 프레이사가 뺏어갔어요.
네.
그러니까 프레이사가 한 삼억 유로 정도 대출 받아서 음바페하고 홀란드 같이 사버리겠다.
음. 혹행, 혹한 거지, 거기에.
네, 그래서 폰트표가 그쪽으로 간 면이 있어요.
어. 네.
물론 지금 표를 전체적으로 봤을 때 총 득표의 오십사 점 이팔 퍼센트가 라포르타이기 때문에 뭐 폰트하고 프레이사의 표를 합친다 할지라도 네, 대세의 지장은 없었지만 여하튼 전체적인 노선 자체를, 그러니까 선거 방향 자체를 좀 잘못 세운 거 아닌가?
음. 대세에 뭐 지장은 없었겠죠. 예. 음. 음. 아니, 폰트가 애초에는 출구조사 이런 것들도 봤을 때도 그래도 한 삼십 퍼센트 중반 정도는 됐거든요.
어, 맞아.
근데 실제로 이제 개표가 끝나고 나서 보니까 이십구 점 구 퍼센트였던가요?
음,
예, 삼십 퍼센트 조금 못 미치는 그런 상황이 된 게, 예, 방금 말씀하신 대로 그런 데 있어서의 손실들이 좀 있었죠.
음. 그러니까 두 가지 측면이죠. 그러니까 뭐냐면은 전체 투표권을 갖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투표를 하지 않았다.
음, 음,
그러니까 젊은 선수들이 많이, 젊은 선수들이래. 젊은 사람들이 많이 투표를 하지 않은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폰트 지지자들이 투표를 많이 안 한 것이고, 두 번째는 폰트의 표를 프레이사가 뺏어갔다.
음, 네.
막판에 이제 귀 팔랑귀인 사람들이 홀란드?
음, 음. 어, 뭐야? 홀란드 온다고?
음바페?
어, 혹한데?
어, 그러면서 그쪽으로 갔다.
막 이런 거 아니야?
그러면서 이제 폰트는 많이 빼앗긴 게 있다.
<laughs> 어, 네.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지금 회장 선거가 왜 라포르타가 됐는지가 좀 그림이 급, 좀 잡혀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이게 스포츠 클럽과 연관이 있지만은 결국은 정치거든요.
정치야.
예, 예. 그래서 라포르타의 정치의 승리라고 봐야 될 것 같아.
음. 그리고 이 방송을 보고 있는 에프씨 바르셀로나 관계자 여러분, 네, 호안 라포르타 회장님, 제가 회장님을 위해서 열심히 뛰었다는 사실만은 기억해 주십시오.
뭐 있나? <laughs> 네. <laughs>
또영주TV 바르셀로나 공식 유튜브로 만들어 주십시오.
야, 괜찮다.
저는 주간꾸레만 하고 있습니다.
아니, 바르셀로나 한국 지부 파트너십?
네, 그래.
어? <laughs> 한번 가봐.
그리고 저한테도 투표권을 주세요.
노려봐. <laughs>
네, 우편으로 꼭 투표하겠습니다.
온라인 투표도 괜찮습니다.
네.
<laughs>
자, 애들이 또 이제 그 밑에 댓글 막 달겠지.
아, 음.
역시 노양심, 역시 노양심, 노양심.
<laughs> 노양씨.
이렇게 달, 글이 달리겠구만.
네. 아니, 그래도 라포르타가 계속 될, 됐으면 좋겠다라고 주장해 오셨잖아요.
자, 네, 이게, 이게 왜 그러냐면은, 그러니까 라포르타도 그 당선 소감에서 피해 숙청은 없다고 얘기를 했어요.
어, 뭐 될 거라고 봤고. 예.
뭐 누구 죽이겠다는 게 아니라 다 잘라버리고 뭐 이런 건 없다.
네. 음, 음,
그리고 뭐 소송 걸어서 다시 뭐 물어내라 이런 것도 뭐 극히 제한적으로 진짜 책임이 있는 사람에게만 물겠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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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만약의 경우 이런 일이 벌어지면 팀 내부적으로 너무 시끄러워져요.
그렇죠. 예.
그런데 선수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구단 관계자 누구하고 친한지 몰라요.
예.
다 친하면 좋겠지만 사람이 그러진 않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은 그런 거에 또 영향을 다 받거든요.
음.
그래서 조금 이제 스무스하게 변화를 꾀하면서 긍정적인 방향으로 가는 게 좋겠다 싶어서 라포르타를 지지했는데, 사실 라포르타 하는 짓 보면 가끔씩 보면 너 양아치니?
네, 네. 음.
이런 생각 드는 장면이 많아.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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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가 지지율이 높다고 토론회 이런 거 하기 싫다고 하고, 그리고 공약 같은 거 너무 뭉뚱그려서 세부적인 게 좀 부족하고, 솔직히 얘기해서 내가 폰트면 지금 뚜껑 한 일곱 번 열렸을 것 같아.
음. 그렇지.
나는 이거 정말 세부적으로 짜고, 그리고 이, 어, 세부적으로 짰을 뿐만 아니라 가능성에 대해서 설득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사람들을 또 다 만나서 이야기를 나눴을 거란 말이에요.
예. 정말 열심히 준비했는데,
하물며 프레이사 같은 경우에도 음바페 홀란드 영입한다고 했을 때 아예 대놓고 얘기했잖아요. 은행 관계자와 얘기를 해서 당선됐을 경우 삼억 유로 정도를 대출받기로 약속을 받았다.
음.
그렇기 때문에 폰트의 표가 프레이사로 간 거 아니겠어요?
이게 뭔가 뒷받침하는 근거가 있는 거잖아.
어.
그치, 폰트도 있고 프레이사도 그랬는데, 라포르타는 이게 좀, 야,
이게 좀 메시 잔류시킬 거야. 메시 어떻게 잔류시킬 건데요?
그냥 내가 말할 거야.
어, 친해.
뭐 그런 거잖아.
어, 메시 잡으려면 장기 비전이 필요하지.
어, 어.
뭐 이, 이거 약간 어 사짜 냄새가 좀 나긴 해.
그래. 그 근데 이런 것들이 뭐 회장 혼자 다 하는 일이 아니고 이제 구성원들도 또 같이 힘을 실어줘서 해나가는 거니까 그 구성원들이 어떻게 구축이 되는가가 중요한 거고 그 구성원들이 또 잘해주길 바라야겠죠.
음, 음, 네.
예.
그런 의미에서 또영주TV를 바르셀로나 공식 유튜브로 만들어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저도 한 다리 얹고 싶습니다.
네.
<laughs>
둘이 같이 시켜준다면 네, 오베르마스와 터나흐를 데려오겠습니다.
같이 시켜준다면, 네. <laughs> 그렇다면 저도 한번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진짜 노양심이다.
이런 식으로 공약을 하는 거죠, 여러분.
<laughs>
네. 자, 라포르타 회장이 당선이 됐으니까 라포르타 회장이 좋은 리더십 보여서 지금 바르토메우가 싼 똥이 너무너무 크거든요.
네. 네.
그거 빨리 먼저 치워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래. 어.
그리고 이제 팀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가고 구단도 재정적으로 좀 안정적으로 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음. 어, 이제 그러면은 이적 시장에서 좀 기대해봐도 되나?
그러니까 다음 이적 시장은 내가 보기에는 좀 숨고르기 해야 될 거야.
야, 진짜, 아, 그래. 아, 근데, 아, 진짜 지난 겨울에 우리 막 진짜 거지같이 <laughs> 여기 에프에이, 저기 에프에이.
어. <laughs>
아, 오엠도 못 줘가지고 막, 아우, 이거를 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랬잖아.
음.
예, 요번에 다가오는 여름에는 그래도 그보다는 상황이 좀 나아지겠죠.
음. 네.
예.
자, 바르셀로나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라포르타 회장 파이팅! 바르셀로나 파이팅! 아, 뭔가 좀 아쉬운데 라포르타.
음. <laughs> 아, 오베르마스님, 테나님만 남겨주세요.
<laughs>
제발. <laughs>
뭔가 아쉬운데.